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. 그리스도의 재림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간절한 소망입니다. 그러나 우리는 그 소망을 사모하고 기다린다고만 하지 진정으로 준비하고 있는 것일까요? 세상은 우리를 소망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불신과 세속주의의 강물을 거세게 토해내고 있습니다. 유일한 안전은 마지막 너전비 성령으로 무장되는 것입니다. 그러기 위해 우리가 가야 할 길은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는 길, 자신의 정체성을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세우는 길, 그리고 기도로 온전히 연합하는 길, 그리고 더 사명에 집중하는 길 외에는 없습니다. 여러분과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. 거센 조류를 거침없이 저항하면서 주님이 계시는 하늘 지성소의 문을 두드립시다. 9월 13일부터 14일 청도연수원에서 황충관 전 연합회장님을 모시고 재림 소망 기도회를 개최합니다. 초대교회 다락방처럼 우리 모두가 120명의 문도가 되어서 함께 뜨겁게 기도함으로 너전비 성령을 간구하려고 합니다. 그 자리에 함께 하시겠습니까? 신청은 053-654-1767로 선착순 120명만 참가할 수 있습니다. 그날 거기서 여러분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